안녕하세요. 성막론 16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출애굽할 당시 라바라는 랍비 선생이 있었는데 거지가 찾아왔습니다. 먹을 것을 주세요. 배가 고픕니다. 어떤 음식을 좋아하십니까? 그러니까 거지가 저는 늘 살찐 닭고기와 오래된 좋은 포도주를 먹습니다. 그것을 주십시오. 이 말을 들은 라바 랍비는 어이가 없어서 아니, 이런 것은 보통 사람도 못 먹는 음식이 아닙니까? 당신은 구걸하면서도 이런 비싼 음식을 먹고 살아왔습니까? 예, 하나님이 주셔서 항상 그런 음식만 먹고 살아왔지요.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음식을 먹을 수 있었고 달라고 할 권리가 있지요. 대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바로 그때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문을 열어보니 지난 13년간 한 번도 찾아오지 않았던 랍비의 누이가 음식 바구니를 들고 찾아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구니를 자세히 보니 그 바구니에는 살찐 닭고기와 좋은 포도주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래서 랍비는 당신 말이 맞습니다. 이 음식은 틀림없이 하나님이 보낸 것입니다. 하나님은 늘 필요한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함께 드십시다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의 보혈로 기록된 진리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조금 더 의심하거나 가감하지 말고 믿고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가운데서도 증거되어야 할 말씀입니다. 8절 그것을 해달의 가죽 덮개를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이미 말씀드린 대로 해달의 가죽은 승리의 상징이라 했습니다. 이 물개의 가죽으로 덮어서 어깨에 메고 운반을 했습니다. 마차가 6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떡상은 마차에 실어서는 안 됩니다. 고핫 자손들이 힘을 써서 메어야 합니다. 이처럼 복음에 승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힘을 다해 날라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복음을 힘써 전해야 합니다. 어느 곳에든지 어떤 희생이 따르든지 물질을 들여서라도 증거되어야 합니다. 복음을 받은 사람이 전하지 않으면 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9장 16절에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임이로라 했습니다. 좋은 소식을 가진 자가 잠잠히 하는 것은 죽으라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전도와 선교의 사역에 많은 것을 투자를 해야 합니다. 희생 없이, 투자 없이, 수고 없이는 되지 않습니다. 고린도 후서 11장을 보면 바울이 얼마나 복음 증거하다가 많은 고난을 받았는지 나와 있습니다. 사도들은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혀도 말씀을 전했습니다. 출애굽기 30장 1절로 10절 분향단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분향단은 성소의 휘장 쪽에 있는 향을 피우는 단입니다. 분향단이 모양은 조각목으로 만들되 금으로 쌌습니다. 그래서 흔히 금단이라고 부릅니다. 크기는 사방 1규빗과 높이가 2규빗으로 작은 궤짝을 세워놓은 것처럼 생겼습니다. 이 네 귀퉁이에는 뿔이 한 개씩 나 있고 상단 내면 주위에는 금테를 둘렀습니다. 그리고 운반하기 쉽도록 양편에 금고리를 두 개씩 만들었습니다. 역시 조각목에 금을 입힌 금괴였습니다. 이 분향단에는 아침 저녁 등불을 점검할 때 향을 살렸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이 1년 1차씩 향단의 뿔에 속죄제의 피를 뿌리며 속죄하였습니다. 이 분향단은 계시록 5장 8절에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했습니다. 계시록 8장 3절로 4절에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들과 합하여 보좌 앞 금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이 분향단은 기도의 제단을 상징합니다. 시편 141편 2절에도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아멘. 그러므로 분향단은 우리에게 기도의 비밀을 가르쳐줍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30장 6절 그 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그 증거궤 앞에 있는 장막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증거궤 앞에 분향단이 놓여졌습니다. 이제 휘장마저 사라진 복음 시대이기 때문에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장애 없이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참고해야 할 것은 분향단에서 피우는 연기는 모락모락 피어나는 연기가 아니라 수직 상승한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성막에서만 쓰였던 향연의 비법입니다. 이 수지 상승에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기도는 하나님께 올라가는 오직 하나님께 하는 것이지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마태복음 6장의 예수님의 경고처럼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기도하면 그것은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는 오직 한 분이신 그리스도의 중보로 이루어집니다. 역대하 4장 19절 금단과 진설병, 상들과 솔로몬의 성전을 지을 때도 분향단은 변함없이 오직 하나였습니다. 이것은 바로 기도의 중보자는 오직 예수님 한 분이라 이심을 보여줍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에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랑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했습니다. 로마서 8장 34절에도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신이라 했고, 히브리 7장 25절에도 이는 그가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했습니다. 오직 예수님 말고는 중보자가 없습니다. 우리가 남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은 도구라고 합니다. 중보기도가 아닙니다. 만약 우리가 중보기도를 할 수 있다면 분향단도 많이 만들어졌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분향단이 하나인 것은 베드로도 마리아도 어떤 성인 그 누구도 중보자가 아님을 보여줍니다. 기도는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뿔은 정금으로 싸고 분향단은 천한 조각목으로 만들지만 겉은 모두 금으로 쌌습니다. 여기 금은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오직 믿음으로 해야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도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조각목이 밖으로 드러나서는 안 됩니다. 금으로 잘 싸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철저히 의심을 몰아내고 믿음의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는 예수님의 권세입니다. 3절에 분향단의 네 모서리에는 뿔이 있었는데 뿔은 권세요 능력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사방 4개는 세계요 우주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우주에 미칩니다. 즉 기도는 권세를 받아서 기도해야 하는데 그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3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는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마가복음 11장 23절로 24절 말씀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